이 시간은 스가랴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이제 돌아와 가지고 나라를 재건할 때 예언했던 선지자들이죠. 이 학개가 성전 재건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면서 삶의 우선순위가 뭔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이 바로 세워져야 된다 하는 걸 이제 강조했죠. 역시 스가랴도 이 성전 재건에 대해서 많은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학개가 두 장이잖아요. 스가랴서는 14장입니다. 굉장히 분량이 더 많죠, 비교하자면. 그래서 이 스가랴서를 이제 학개서의 확장판이다 이렇게 표현하신 분도 계세요. 어쨌든 똑같은 이제 메시지는 아니다만은 이제 성전 재건에 관한 메시지다 하는 것은 이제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스가랴서는 성전 재건에 이어서 이제 메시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다음으로 이 메시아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많은 예언을 한 책이 이 스가랴서지요. 그래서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성전이 얼마나 우리의 삶의 중심이 돼야 되는가, 중요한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도전받게 되고요. 결국 그 성전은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 세워져야 되는 것이죠. 건물 차원을 넘어서요. 이제 그런 이제 삶의 문제를 구체적으로 또 이 스가랴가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메시아가 오시는데 그 메시아에 대한 그러한 구체적인 예언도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가랴서에는 이제 한 크게 8가지 환상이 나옵니다. 굉장히 묵시적인 그런 예언들이 있는데요. 스가랴가 본 그런 환상을 이제 통해서 또 정말 무엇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에 귀중한 것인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 8가지를 뭐 간단히 좀 소개해 보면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만은요. 말탄 네 사람, 뭐 이런 환상을 봐요. 이건 이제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 또 성전의 회복 이런 것은 이제 의미하고요. 또 네 뿔 네 대장장이, 이런 회복의 과정 속에서 여러 이제 방해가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그런 이제 방해하는 세력들에 대한 예언들, 그리고 측량줄, 대한 예언인데 2장에 보면요, 예루살렘을 측량하라 해서 측량 줄이 나와요. 이제 우리가 건물을 질 때 이제 옛날에는 이제 측량 줄이 있었잖아요. 이것을 통해서 이제 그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지는데 앞으로 그 성벽은 불로 된 성곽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예 우리가 보는 그런 이제 어떤 성벽이라기보다도 불로 된 성곽, 하나님이 지키시는 성곽이 될 것이다. 그런 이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이 신앙이 재건됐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그 성을, 그 삶을 책임지신다 하는 그런 이제 예언이죠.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만은 좀 8가지를 몇 개 추려서 더 이야기해 보자면, 등대와 감람나무 이제 환상도 봅니다. 바로 이제 감람나무에서 등대에 기름을 제공해서 이제 계속 빛나게 하는 그런 메시아적인 그런 의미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에바에 앉은 여인, 이런 이제 환상도 나오는데요. 이제 스가랴가 본 그런 환상이죠. 이 여인은 이스라엘을 뜻하는 것으로 보여요. 죄로 반역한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화시키고 새롭게 하신다 하는 것이고요. 네 대의 병거는 이런 온 세상에 이제 모든 것을 다스리신 분은, 통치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통치권, 주권, 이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제 예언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 끝까지 이제 책임지시고 회복하시고 결국 그들을 이제 열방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자로 세우신다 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이제 금식에 대한 그러한 말씀인데요. 이 금식 물론 참 경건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도구죠. 정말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러나 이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물론 우리가 여러 신앙적인 외적인 그러한 경건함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인자와 공의다 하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성결함으로 준비돼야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금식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또 어떤 절차와 예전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그런 예전과 금식 이런 신앙의 행위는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인자와 정의로 드러나야 된다.
하는 것이죠. 삶이 그렇게 준비되지 않고 형식적인 예배 행위, 종교적 행위만 있다고 한다면 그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겠는가 하는 걸 이제 만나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메시아 예언에 대해서 이제 스가랴가 계속 말씀을 또 대언하고 있는데요. 이 스가랴 9장 9절에 보면 그 유명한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시느냐 하면 새끼 나귀를 타신 모습, 왕이신데 그런 모습으로 오셨다. 이게 무슨 뜻인가? 겸손의 왕으로 오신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 나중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이대로 하시는 모습 보게 돼요. 스가랴가 미리 예언한 그런 대로 예수님이 그렇게 예루살렘 성 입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11장 12절에 보면은 은 30에 팔리는 그런 메시아의 모습도 예언이 됐어요. 미리 이렇게 스가랴가 보았던 그런 환상이 그대로 나중에 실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스가랴 역시 성전 재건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특히 메시아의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우리가 그 메시아의 나라, 새로운 나라에 어떠한 삶으로 응답해야 될 것인가 하는 걸 이 스가랴서를 통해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